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저는 시장에서 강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역시나 돈이 되는 정보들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피엔티입니다. 아무래도 주식시장에서 국내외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중요한 사안이죠. 많은 분들께서 중국발 경제 불안으로 인해 현재 주식시장에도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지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자, 이와 관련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인 충격은 이미 진행이 되었고요. 중국에서 금리 인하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만큼 자, 하락은 진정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중국 경기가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처럼 흘러갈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사실 현 상황에서는 기사 내용대로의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중국이 제조업을 통해서 엄청난 부를 일으켰었는데 이제는 중국 인건비도 상당히 오른 상황이고 중국 외에도 동남아라던가 다른 대안이 없는 상황이도 아니기 때문에, 게다가 공산국가라는 리스크로 많은 기업들이 철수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그래서 앞으로 중국은 하락세를 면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한은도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증시의 특별한 악재는 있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지수 이기는 종목이 없다는 격언이 있을 정도로 증시 상황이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현재 지수 방향성을 보시면서 앞으로의 시장 상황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스닥 지수 보시게 되면 올해 같은 경우 지수 상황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월봉상 오선을 깨는 경우가 잘 없죠. 자, 참고로 이 검은 선이 오선입니다. 자, 그래서 오선을 깨더라도 바로바로 올라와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고요. 자, 이게 바로 시장이 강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오선 같은 경우는 투자 판단할 때도 도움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지수 고점 때 보시게 되면 구월 오선을 깬 후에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상승 추세에서는 오선이 한 번도 꺾이지 않다가 자, 이 시점부터 꺾이기 시작한 후에 계속해서 하락하게 됐죠. 자, 다시 한번 상승으로 꺾인 시점은 이때고요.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서 꺾이는 시점, 자, 이런 기간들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 맞고요. 그래서 이 오선을 통해서 언제 주식을 해야 되고 조심을 해야 되는지 기준이 될 수 있는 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는 오선을 잠시 이탈했다가 다시 돌아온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제가 그어둔 라인 구백오십 선이 강한 저항 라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고점 근처이기도 하죠. 자, 이렇게 돌파를 하는 경우 오히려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현재는 돌파 후에 다시 한번 크게 눌렸다가 다시 돌아오는 상황이고요. 상승장 같은 경우는 길면 두 달 정도 하락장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올해 올라왔던 폭이 적지 않은 만큼 현재도 눌림이 다소 크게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도 여전히 상승장은 유효하기 때문에 그래서 현 시점부터는 저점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한 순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 차트는 이차전지 주요 종목들을 모아놓은 세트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언제부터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상승할 수 있는지 한번 시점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반적인 추세는 단기적인 하락 추세로 접어들긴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된 상승 오 파는 올해 칠월에 끝이 났고요. 자, 상승 오 파 중에서 상승 일, 이 파는 생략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하락 파동이 이어지고 있는데 하락 파동은요, 하락 삼 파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일봉으로 보았을 때는 하락 삼 파 중에서 일 파와 이 파는 완료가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 삼 파가 진행 중인데, 자, 하락 삼 파가 끝나게 되는 경우 다시 한번 상승 파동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정말 저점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차트상 고점 대비 하락률도 삼십오 퍼센트로 상당히 크게 나와준 상황이기도 하고요. 이전 고점이 지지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만 사천 원까지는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이후에 반등이 크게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소식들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주잔고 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수주잔고는 미래 실적을 예상해 볼 수 있는 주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죠. 일반적으로 장비사가 고객사 주문을 받아서 제조, 인도해서 실적으로 잡히는데 십이 개월이 소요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피엔티 이 분기 말 기준 수주 잔고는 일조 칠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작년 이 분기 일조 삼천억보다 삼십 퍼센트 넘게 증가를 했습니다. 즉 앞으로 실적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이라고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국내 배터리 삼 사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합산 생산 능력이 이천이십이 년, 어, 삼백육십칠 기가와트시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구백삼십일 기가와트시로 삼 년 만에 거의 세 배에 가까운 그런 생산성 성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만큼 장비주들의 성장도 급격한 그런 성장이 예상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런데 이 분기 실적은 살짝 낮게 나오긴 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삼 퍼센트 늘어난 구백삼십칠억 원. 자, 영업이익은 동기 대비 이십칠 퍼센트 감소된 백육십사억 원으로 기대치를 좀 밑돌았는데요. 에스케이온 매출 쪽과 관련해서 장비 세팅, 시운전, 지연 등의 건으로 매출 반영이 좀 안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별로 신경 쓸 부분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피엔티가 왜 좋은 종목인지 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핵심만 다뤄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첫 번째는 성장성, 두 번째는 미래가치, 세 번째는 좋은 시장 상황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피엔티는 이차전지 장비 업체이죠. 이차전지 장비 공정에는 전극, 조립, 활성화 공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피엔티는 가장 난이도가 기술적으로 어렵다는 전극 공정 장비 업체이고요. 자, 그리고 피엔티가 자랑할 만한 것이 피엔티의 장비가 가격대 성능비가 가장 뛰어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사실상 경쟁자가 크게 없을 만큼 우수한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피엔티는 이차전지 장비 업체이죠. 네, 전극과 분리막, 전자소재를 제조하는 장비와 자동화 설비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현재 피엔티가 제공하고 있는 이차전지용 코팅 머신은 고난이도 기술이 구현된 장비라고 평가받고 있고요. 자, 피엔티가 기계 제조 기술만 십팔 년간 개발을 해왔기 때문에 현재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해외에서도 국산화 장비를 굉장히 선호하고 있고 국산화 비율이 무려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주요 거래처는 엘지엔솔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자, 이런 국내 대표적인 이차전지 기업들뿐만이 아니고 해외 고객사들 다수의 발주를 받아서 지금 누적 수주량만 이조가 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 정말 빠른 속도로 성장 중인 그런 기업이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비해서 올해 매출과 영업이익이 오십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매우 높죠. 그래서 십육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 자, 이 정도에 가까운 영업이익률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높다는 것은 그만큼 기술력이 높아서 경쟁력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전망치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은 성장이 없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지만 현 시점에서 예상치이기 때문에 여기 전망치에서는 반영하지 못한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보다 상향 조정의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 이천억까지는 달성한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총 일조 칠천억 원이 적정한지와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전극 업체들의 평균 피이알이요 삼십오 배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피이알이 삼십오 이하이면은 저평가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피엔티 같은 경우 올해는 십육 배, 그리고 현재 주가를 계속해서 유지한다고 했을 때 내년에는 구 배로 떨어집니다. 현재 차트상으로는 많이 올라온 것처럼 보이지만 상당히 저평가 상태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사 년 후의 실적이 현 주가에 반영되고 있거든요. 자, 이런 상황임을 감안했을 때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모든 주식은 하락 조정을 거치기 때문에 눌림 매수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미쯔비시 케미컬과 협업을 해서 음극재 시장도 뛰어들고 있죠. 자, 음극재 시장 같은 경우는 현재 중국에서 완전히 거의 다 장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미국에서 아이알에이 법안을 마련해서 자, 이 중국을 배제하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엘엔에프가 이러한 점을 파악을 해서 현재 음극재 시장도 진출 중인 것이고요. 자, 음극재 시장도 이천이십 년에 비해서 이천삼십 년에 여덟 배 성장하는 그런 성장성이 굉장히 큰 그런 시장인 만큼 이 부분에서도 성과가 상당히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인데요. 현재 주식시장은 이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판단하기에도 이차전지는 대한민국 미래의 주축이 될 그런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첫 번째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가 훨씬 적습니다. 네, 성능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내고 있고요. 네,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점들보다 지금 현재 두 번째, 이 두 번째가 훨씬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죠. 자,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이천삼십이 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 삼분의 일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강제하기 위함이라고 되어 있죠. 자동차 오염 규제안을 공개했다. 그래서 사실상 내연기관차들을 퇴출해버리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국내 주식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이 자, 이 바로 국가 정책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이겠죠. 자동차 브랜드들은 미국 시장을 일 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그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기관차 브랜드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자, 현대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 더 지난 시점에서는 주유소가 많이 사라져서 기름 넣기도 불편한 상황이 올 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져가게 되고요. 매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좋은 시장 상황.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때 이때부터 해서 급등장이 연출된 후에 하락장이 일 년 반 동안 왔었죠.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까지 시장이 좋지가 않았었는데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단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자, 이 하락장이 끝나게 되면은 횡보 후에 상승장으로 이어지고 증시는 항상 이런 식으로 흐름이 계속 지속됩니다. 자, 하락 끝나면 횡보 후에 다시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상도 지금 거의 끝나가고 있죠. 최대 두 차례 정도 남았다라고 예상되고 있는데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고, 요새 게다가 부동산 시장이 계속 침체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주식시장으로 시장의 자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현재 시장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차트로 말씀드렸는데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동상으로 보시면 이천십구 년부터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까지 다 마무리가 됐고요. 자, 그 이후에 하락 삼 파가 이어졌고요. 다시 한번 상승 오 파가 시작이 되었는데 현재는 상승 삼 파까지 진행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당연히 기간 조정 후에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탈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수급 상황을 누적으로 보시게 되면 기관은 약하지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지만 어, 외국인 같은 경우는 매도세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자, 지난 칠월에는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강했었고 사실상 주포 역할을 했었는데, 자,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크게 일어났던 그 가격대는 육만 삼천 원에서 육만 칠천 원대 가격대였습니다. 자, 장기적인 종목의 흐름이 좋게 예상된다고 하더라도 이들의 포지션에 대해서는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이차전지 섹터가 전체적인 조정을 받는 상황이라서 종목이 다소 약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지만 다시 한번 이차전지들의 강세장이 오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최대한 낮게 낮은 가격대에서 신규 매수 혹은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는 편이 좋겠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엔티도 갖고 있는 대시세 차트들의 특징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폭스뉴스에서 미국 정부가 거시한 미국 법인인 고션의 미국 내 엘에프피 배터리 공급을 위한 양극재와 음극재 공장 건축을 사실상 승인했다고 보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유월 십사일에 국내 주식시장, 특히 이차전지 쪽에 종목들이 크게 밀려버렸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협력하기 때문에 우리 이차전지 기업들이 위협받고 있다는 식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퍼졌고요. 그런데 추후에 밝혀진 사실은 이 뉴스는 사실상 재탕이었다는 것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에 나왔던 기사를 다시 재활용한 것인데요. 이 재탕 기사는 공매도 세력들의 이차전지 섹터를 밀기 위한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왜 공매도 세력이 이 재탕 뉴스를 가지고 이차전지 섹터를 밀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이차전지 섹터를 볼 때 보는 지표가 하나 있죠. 바로 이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이티에프입니다. 자, 이것만 같이 참고해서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주의해서 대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언제인지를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겠고요. 이차전지 관련주가 대체 어디서 언제 반등할 수 있는지까지 지지선을 통해서 가늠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잘 살펴보시게 되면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두 차례 걸쳐서 주가가 밀렸었던 강한 전고점대 저항라인 근처죠. 그렇다면 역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주가의 추가 타, 아, 주가의 추가 상승 탄력을 막기가 더 어려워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 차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쉽게 말해서 이차전지 섹터 하락에 올인을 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금은 돌파해버린 에코프로 전고점대 돌파를 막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팔 개월 전에 이미 나왔었던 중국의 배터리 공장 이슈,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통과가 되었었던 그 이슈를 또 한번 가지고 와서 주가를 또 크게 밀어버렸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런 재탕 뉴스라는 거 우리가 알았는데 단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렇게 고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준다면 악성 매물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단기적으로 차트 추세가 깨진다는 것이고요. 결국 하락을 해서 공매도 세력이 원하는 대로 지금 다시 그림이 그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중에서 일부 종목들을 제외하고 전부 다 이 기간에 투매 물량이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정말 작정을 하고 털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냐 하면, 앞으로도 이 이차전지 섹터가 올해 연초처럼 더 강하게 치고 갈 때마다 이렇게 과열 논란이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관과 공매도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기를 쓰고 이차전지주 주가 조정을 유도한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큰 방향성을 반드시 세워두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과거의 경우 한미 반도체나 리노공업과 같이 반도체 섹터 바닥에서 주가가 수백 배까지 지금 올라왔지만 항상 과열 논란이 있어 왔었고 그만큼 매번 주가 조정도 강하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차트상 월봉이나 연봉으로 보신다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를 대체할 그 미래 산업의 먹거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차전지죠. 지난 백 년 이상 이 내연기관이 장악해왔던 그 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이걸 전부 다 전기차로 바꾸는 사 차 산업의 혁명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발을 들여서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이차전지주들이 있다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지난 이십 년간 반도체 섹터에서 그래왔던 것처럼 최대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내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맥점이 형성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걱정만 하고 계실 게 아니라 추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서 좀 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만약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연초처럼 상승 시기 다 놓치고 나서 뒤늦게 이런 구간에서 쫓아가지 마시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확실하게 신규로 매수 타이밍 잡아서 편안하게 수익을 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지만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매수하시면 되겠습니까? 확실한 맥점을 알고 대응을 하셔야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피엔티 도대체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와 공개하기 어려운 자료를 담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피엔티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그 목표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에서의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유튜브와 같은 공개 채널에서 공개하지 않는 그런 정보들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일구 일팔이이.
번호로 여러분들 피엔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피엔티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다가 다 적어놨습니다. 자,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좀 있으신데요. 중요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발설할 수 없는 이유와, 자, 노하우가 다 공개되기 때문에 가격 전략과 기법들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것이고요. 구독자님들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냐? 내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자, 이 최신 대응 자료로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을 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피엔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아직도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신데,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도 있고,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누락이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제가 한 달마다 쌓여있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대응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순차적으로 다시 대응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O1O-56l9-l822.
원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